성령을 주심 다섯 번째 묵상입니다. 주님을 영접하고 거듭나니 온통 세상이 새롭게 보였습니다. 이전과 전혀 변하지 않은 똑같은 세상이건만 내가 변하니 온통 다르게 보였어요. 나뭇잎 하나를 보아도 여간 신기하고 아름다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것이 사람이었어요. 얼마나 한 사람 한 사람이 귀하게 보이는지. 고린도후서 오 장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나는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습니다. 이전에 내가 세상을 보던 시각과 인생의 목적, 중심의 느낌 등 모든 것이 한순간에 바뀌었어요. 어떻게 사람이 일시에 그렇게 바뀔 수 있으며 어떻게 이렇게 새로운 인생을 사는 것이 가능하단 말일까요? 어떻게 이렇게 세상이 완전히 새롭게 보일까요? 이런 일이 정말로 있는데 왜 아무도 나에게 그때까지 말해주지 않았을까요? 성경을 읽으니 한 구절 한 구절 이해가 되고 믿어졌습니다. 바로 며칠 전까지는 진화론자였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이 믿어졌어요. 너무 신기했습니다. 성경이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졌다고 하는 것을 온전히 이해하지는 못하더라도 마음에서 믿어졌습니다. 내 속에 성령을 체험함이 있고 증거가 있으니 누구라도 그것을 변개시키지 못하죠. 사도행전 이십육 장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 다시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신 사건은 과학자였던 나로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사건이었지만 성령께서 오시니 확실히 일어난 사건임을 저절로 믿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가장 불가능한 것이 부활 아니겠습니까? 많은 이들이 죽었다가 산 것을 체험했다고 하지만 주님의 부활은 다른 부활입니다. 그분의 부활은 썩어지지 않는 몸으로 부활하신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너무도 당연히 받아들여졌어요. 아무도 이 체험을 한 나로부터 진리를 뺏을 수 없습니다. 주님을 믿는 것은 어떤 종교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진실로 내면적인 중생의 체험을 한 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주위에 있는 소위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 중에 거듭나지 않은 이도 보았고 그래서 부활을 믿지 않는 이도 보았습니다. 부활이 사실일진데 그것보다 더 큰 사건이 없을진데 부활을 말하고 영원한 세계에 대해서 증거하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에 나 자신을 드린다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닙니까? 계시록의 타임라인 제오 권 천구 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북크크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